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 이쁜 다육입니다. 오늘도 동생이랑 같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꽃이다 공방 사장입니다.
네, 오늘 제가 약간 머리가 좀 떡져 보이고 해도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제가 최근에 백내장 수술을 받아가지고 머리를 그 드라이 샴푸라고 하나? 그 물 없이, 네, 물 없이 하는 샴푸를 좀 사용하다 보니까 성능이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고요.
스프레이, 네.
네.
아무래도 이게 일주일을 견디기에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아, 그죠, 그죠. 몸은 항상 씻고 있는데 미용실도 이게 시골이다 보니까 주변에 마땅치도 않고 운전하기도 좀 힘들고 해가지고 어쨌든간 그렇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좀 늦게 촬영을 하고 있어요. 항상 좀 이렇게 한 5시, 6시 그 사이에 촬영을 한 것 같은데 오늘은 이제 아버지랑 저희 막내 동생이랑 촬영을 했는데 오늘 역대급으로 길더라고요.
사실 오늘 저희가 촬영을 먼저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30분만 찍으신다더니 1시간을 넘게 찍으시고, 저희 이제 또 다시 해질녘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맞아요. 저희가
<laughs>
빨리 끝나니까 먼저 하려고 했는데 굉장히 길게 촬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해질녘이 됐습니다.
네네네.
자, 그래서 오늘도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되는데 오늘 할 컨텐츠가 뭐냐면은 예전에 저희가 연봉이나 뭐 버날렌스 같은 거 컬렉션이라는 컨텐츠를 한 적이 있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은 좀 같은 다육이라고 하더라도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서 모양이 진짜 천차만별로 달라지고 목대가 어떻게 형성하냐에 따라서 느낌이 확 달라지는데 오늘은 이 퍼플 딜라이트라고 하는 다육식물의 여러 가지 모습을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멋진 다육식물들 준비를 해봤고 시간이 없으니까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있는 다육식물입니다.
와, 너무 예뻐요.
네, 이게 퍼플 딜라이트라고 하는 다육식물인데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옆에 있는 이 멘도사라는 다육식물에 같이 살고 있던 다육식물입니다.
요거 분리해서 심은 건가요?
네네. 영상이 남아 있을 거예요. 여기 이제 멘도사에 같이 있던 아이를 뽑아서 이쪽으로 옮기는 영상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그 언제 찍었는지 확인을 안 해가지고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시간이 많이 없어서 찍었는데 이 퍼플 딜라이트 같은 경우도 그때 당시 옮겼을 때랑 다르게 많이 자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 퍼플의 매력 중에 한 가지는 퍼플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잖아요. 이 이름에 색감이 들어가 있는 다육식물들은 그 색감이 굉장히 잘 나온 다육식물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 퍼플 딜라이트도 보면은 이 보라 색감이 굉장히 매력적인 다육식물이고, 또 한 가지가 목대로 자란다. 그래서 보면은 이쪽 한번 봐보세요.
네.
이쪽이 약간 연봉 같은 색감도 나옵니다. 보면은 색감 자체가 균일하기보다는 보면 중간중간 좀 진한 부분들도 보일 거예요.
그러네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전체가 같은 색인 것보다 이렇게 중간중간 좀 진한 색감들이 같이 나오고 있으니까 굉장히 좀 매력적인 색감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이 이 밑에를 보면은 이 목대로 늘어지는 다육식물이다 보니까 이게 오래 키우면은 분재 같은 느낌도 주는 그런 멋진 다육식물이 이 퍼플 딜라이트다. 이 아이 이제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아이를 첫 번째로 준비를 해봤고, 다음 아이로 한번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쪽에 있는 퍼플 딜라이트입니다.
와, 멋있어요.
보면은 네, 꽃이 엄청 많이 꽃대가 올라온 거가 보여지실 거예요. 지금 보면은 꽃대가 약간 이런 모양으로 펴 있는데 보이시나요?
네, 보여요.
이쪽으로 하면 이렇게 보이나?
네네, 잘 보여요.
네, 꽃대가 이렇게 펴 있는데 지금 꽃대가 한 4개 정도 올라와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제 꽃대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이제 영양분을 좀 가져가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쵸, 어쩔 수 없죠.
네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이렇게 꽃대가 많으면은 일정 부분은 좀 제거해 주는 것도 이 다육식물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다육이가 지금 이거는 상태가 굉장히 좋잖아요.
그쵸.
네, 지금처럼 이렇게 상태가 좋으면은 크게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만약이라도 다육식물이 이제 전체적으로 망가지거나 뭐 뿌리가 좀 이상이 보인다거나 그랬을 때는 꽃대가 좀 많이 안 좋은 작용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망가진 다육식물한테는 꽃대를 좀 제거해 주시면 좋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좀 많잖아요. 많이 있어도 약간은 좀 제거해 주면은 아무래도 다육식물이 영양분을 꽃대로 많이 안 보내니까 그것도 약간의 도움이 될 수도 있겠죠.
그쵸. 요렇게 머리에 두 개씩 달려있으면 하나 정도는 깨끗하게 정리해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그죠. 그러니까 또 그게 있어요. 꽃대가 많잖아요. 지저분해 보여요.
아, 지금 약간 살짝 그런 느낌이 있네요.
네, 그러니까 이게 정말 이쁜 꽃이라면은 저희도 이걸 막 계속 지켜보고 그렇게 할 건데, 이렇게 쭈삐쭈삐 나와 있는 경우는 약간 좀 지저분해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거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보면은 지저분해 보인다고.
네.
어쨌든간 꽃을 보고 싶으면은 보셔도 된다. 보셔도 되는데 너무 꽃대가 많이 올라오면은 지저분해 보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영양분도 뺏어가고 하니까 좀 제거하시면 좋다. 자, 이것도 한번 수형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요 아이가 수형이 엄청 기깔난데 살짝 좀 덜 찍히는 것 같아요.
네네.
우리가 좀 뒤쪽에서 한번 찍어볼까요?
이게 네, 앞면에 이게 얼굴이 좀 큼직하게 있다 보니까 사실 잘 안 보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약간 안 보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있거든요. 뒤쪽으로 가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보시면은 뒤에서는 확실히 이제 앞면은 이 얼굴들, 다육식물 얼굴들 때문에 정말 안 보였다고 치면은 뒷면은 이 목대, 줄기가 훨씬 더 잘 보입니다. 지금 보이시죠?
네, 지금 여기 보시면 요 아래쪽으로도 와,
그리고 이게 아마 한 몸일 거예요.
와.
원래 이런 다육식물 좀 목대로 자라는 다육식물 같은 경우는 한 몸이 아닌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금 한 줄기에서 이렇게 나와 있다. 모양 자체가 한 몸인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줄기가 완전 두꺼운데 요쪽으로도 튼실하게 뻗어 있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매력인 것 같아요. 보면은 이쪽 보면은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제 햇빛을 보려고 다시 위로 올라오는 이 수형.
네. 아, 이게 그런 이유에서 이렇게 되는 거군요.
네네네. 그죠. 이제 햇빛을 보려면 결국 올라와야 되니까 차근차근 올라온 이 수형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인 수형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안쪽 보면은 조그만 아이들도 새롭게 여기 보면은 두 개가 튀어나와 있습니다.
네. 아, 그러네요.
네, 굉장히 깔쌈하게 튀어나와 있죠.
와, 너무 멋있어요.
근데 퍼플은 이게 정말 이쁜 게 목대도 목대인데 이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목대가 또 두께가 멘도사 같은 거는 이제 두께감이 좀 없잖아요. 잘 끊어지고. 근데 퍼플 딜라이트 같은 경우는 목대의 두께감이 있어서 이게 훨씬 더 이 안정감이 있다.
그쵸.
그러니까 쉽게 부러질 것 같지 않은 그런 안정감이 있는 게 퍼플 딜라이트지 않을까. 그래서 네, 뒤쪽에 보면은 이런 느낌으로.
와, 근데 너무 멋있네요.
근데 좀 보여드릴 게 상당히 좀 있어서 이것만 이렇게 할 수가 없어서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보여드릴 생각이 없었는데 이제 가다가 눈에 띄어가지고 이것도 퍼플 딜라이트잖아요.
<laughs> 아, 조금 특이하네요.
네, 이게 <laughs> 길게
아, 이거 뭐랄까?
약간 그거 같지 않아요? 산에 그 산길 있잖아요.
아, 그죠.
산길 그 형태를 좀 그려놓은 것 같은 그런 형태를 알고 있고, 또 이거를 살짝 앞으로 당겨보면은 뒤쪽에 숨겨진 자구가 있습니다.
오! 생각보다 기대 안 했는데 멋있어요.
네, 뒤에는 생각보다 괜찮죠?
바위하고, 아, 바위가 아니고 돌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네, 돌하고 어울리고, 이제 이쪽이 좀만 더 얼굴이 커지면은 훨씬 더 이쁠 것 같아요.
아, 근데 여기서 약간 기대해서 이렇게 내려왔는데,
네, 얼굴이 조금 네, 이래, 좀 미니미니 합니다.
조금 작네요? 아, 그래도 색은 예뻐요.
네, 색은 굉장히 이쁘고, 어쨌든 이거는 뭐 지나가는 길에 눈에 띄어서 이거 보여드린 거고, 네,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laughs>
이거는 뭐 크게 말씀드릴 게 그냥 긴 목대밖에 없어요.
네, 멋지네요.
화분 좀 특이한 거에 심어졌는데 화병에다가 심은 거예요.
네네.
밑에 아마 구멍이 뚫려 있겠죠?
네. 네네. 예, 넘어가 봅시다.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입니다.
와, 요거예요?
보이시나요? 이거는 진짜 오래됐어요.
와.
제가 이 전전에 보여드렸던 퍼플에서 목대의 두께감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퍼플은 다른 줄기로 자라는 아이들보다 조금 더 두께감이 있는데 이 퍼플 딜라이트 같은 경우는 그 두께감이 훨씬 두껍습니다.
와. 와, 이거 지금, 와, 진짜 실물이 대박이에요. 이거 완전, 와.
이게 카메라에도 한 번에 안 잡힐 거예요. 굉장히 크고, 그리고 이거 두께를 가까이서 봐봐야 돼. 이거는 진짜 가까이서 봤을 때 이 감동이 전해진다니까요.
와, 이거 두께감이, 와, 이거,
엄청 두꺼워요.
다른 목대랑 진짜 느낌이 다르네요.
아, 옆에 있는 멘도사 한번 봐보세요. 이것도 두껍게 된 거거든요.
아, 그러네요.
이게 두꺼운 거예요. 이게 두꺼워진 건데 비교도 안 돼요, 그냥.
요거는 약간 목대라고 해도 줄기 느낌이라면 요거는 약간 오래된 고목 느낌이 딱 나네요.
맞죠? 그러니까 멘도사는 아무리 두꺼워봤자 이게 금방 끊어질 것 같은데 퍼플 딜라이트 같은 경우 그게 없습니다. 이게 제대로만 두꺼워지잖아요? 진짜 고목이 돼요.
와, 이거 자태도 예술입니다.
네, 그러니까 자세히 보시면은 양쪽으로 지금 튀어나와 있죠?
와.
줄기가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형성을 하고 있는데 이 두께감 때문에 불안감이 없어요. 이게 다른 다육식물이 약간 얇았으면 불안감이 좀 있었을 건데 전혀 불안감이 없고, 위쪽 한번 봐보시겠어요? 자, 지금 저는 안 보이지만 제가 아까 확인을 했어요. 위에를. 지금 자구가 굉장히 많이 있죠?
네, 지금 개수가 머리가 이거 셀 수가 없습니다. 너무 많아요.
저는 아래에 있어서 사실 좀 영상이 안 보이긴 하는데 <laughs> 어쨌든 간 개수가 굉장히 많을 겁니다. 이게 이제 뿌리 상태가 엄청 좋다는 거예요. 이 뿌리 상태가 좋을 때 줄기가 보면은 이 목대가 이렇게 일정하게 유지를 합니다. 왜냐? 이 영양 공급이 원활하기 때문에.
아, 혹시 이 일정하게 유지를 한다는 게 이 두께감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그죠, 그죠. 두께감 보시면은 거의 일치하지 않나요?
잠시만요. 제가 한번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네.
자, 여기 시작하는 지점의 두께감에서부터 내려오는 쭉 두께감이 거의 일정합니다.
그죠? 거의 일정하죠. 그래서 이게 뿌리가 정말 상태가 좋다는 걸 의미합니다.
와, 진짜. 근데 그러고 보니까 목대들이 이쪽으로 갈수록 얇아지는 경우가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요거는 여기도 진짜 두꺼워요.
네네. 그죠. 이게 정말 햇빛도 잘 보고 영양 공급도 잘 됐고 뿌리 상태도 좋고 여러 가지 요소들이 한 번에 종합이 돼서 지금의 이 퍼플 딜라이트를 만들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얼굴 사이즈들이 다들 한 얼굴 합니다.
와, 그리고 한 얼굴 하는 와중에 모두가 너무 예쁘게 지금 딱 자리 잡고 있어요.
저 지금 발견했는데 여기 자구가 두 개네요.
네. 아, 어머.
이게 그런 경우가 있어요. 가끔 원줄기 있잖아요.
네네.
원줄기가 꽃대로 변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변하는 경우가 꽤 있는데, 쌍둥이가 돼버렸습니다 지금.
진짜로 쌍둥이에요.
네, 얼굴 하나에서 지금 두 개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의 이 퍼플 딜라이트는 사실 진짜 예술 작품이다. 이거는 이 줄기 두께가, 야, 이건 진짜 분재라고 할 만하지 않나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어쨌든 여기 있는 퍼플 딜라이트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요거 다음에 나올 애가 약간 기죽겠는데요?
아, 다음에 나올 것들도
장난 아닙니까?
이것보다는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일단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마지막에 보여드렸어야 했나?
그러니까 약간 엔딩감인데요, 요거는.
내가 실수를 했네.
자, 넘어가 볼게요.
네. 자, 이 다육식물입니다.
아, 잠깐만요. 이거 지지 않을 것 같은 자태인데요?
솔직히 이 퍼플 딜라이트 같은 경우는 이 수형 있잖아요.
네.
수형으로만 보면은 사실 이 수형이 저는 더 이쁜 것 같아요.
아, 이쪽이 조금 더 마음에 드시는 건가요?
그러니까 분재 수형으로 봤을 때는 이게 더 뭔가 정갈하면서 자기의 좀 의견을 잘 표출할 것 같은 그런 수형을 갖고 있어요.
와, 근데 요것도 방금 말씀 주신 대로 뿌리에 이 목대의 두께감이 너무 일정해요.
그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지금 여기 밑에 벽돌 받쳐놨잖아요.
네.
저희가 처음 심을 때부터 이 넘어가는 화분에 심지는 않아요. 절대로.
그쵸, 그쵸.
그러면은 이게 이만큼 자라왔다는 겁니다.
아, 지금 요게 화분의 다리 높이도 다 넘어서고 이렇게 내려온 거군요.
그죠, 그죠? 내려간 모양이다 보니까 처음 심을 때는 분명히 안 넘어갔어요.
와.
근데 지금에 와서는 넘어가서 저희가 이 분갈이를 하지 않고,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분갈이는 이유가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정말 뭐 화분이 넘치거나 다육식물이 망가졌거나 그럴 때는 저희가 분갈이 하는데, 이런 경우는 우선은 냅둡니다.
그쵸, 그쵸. 와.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큰 분에 한 것도 이쁘지만 이 조그만 거에서 이 화분에 넘치는 이 수형 자체가 하나의 예술 작품을 만드는 것 같아요.
진짜요.
무조건 분갈이보다는 뭔가 이 넘어가는 느낌, 그리고 이 아이가 아, 이렇게 세월이 좀 오래 지났구나 하는 거를 좀 느껴지는 그 느낌이 저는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와.
그리고 안쪽 봐보시면 약간 꽈배기처럼 이런 식으로 내려가잖아요.
네.
저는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아, 완전히 취향 저격이시구나, 이게.
예, 그래서 이런 모양 자체가 진짜 이게 다육식물 키우는 맛이지 않을까. 퍼플은 약간 이 듬직한 거가 목대 중에서는 top 3 안에 들어가지 않을까. 네.
근데 확실히 지금 이전에 바로 보여드린 퍼플하고 요거하고 색감도 살짝 다르고요, 분명히. 그리고 이제 수형도 다른데 요거는 어느 쪽이 더 취향이신지 조금 갈릴 것 같아요.
네네.
사실 저는 직전에 본 게 더 예쁜 것 같은데 오빠는 이게 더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색감 같은 경우는 좀 오래된 아이일수록 약간 좀 분홍빛이 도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아, 그래서 요 친구가 좀 분홍빛이 도는 걸까요?
네네. 약간 어린 개체의 경우 보라색이 엄청 진한데 좀 오래되면은, 그러니까 보라색은 보라색인데 약간 연보라색 느낌? 그죠, 그죠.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진한 보라색이라기보다 약간 연한 보라색, 그런 느낌을 많이 줍니다.
와, 요 친구도 진짜 너무 멋있는데 요거 다음에 나오래 진짜 기죽을 것 같은데요?
다음에 또 선정을 잘못했나?
<laughs> 아, 근데 그 와중에 여기 옆으로 제가 쇼츠 찍었던 친구들이 보여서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페리도트 말씀하신 건가요?
네, 여러분 요즘에 제가 열심히 쇼츠 찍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네, 페리도트랑 그 옆에 후레뉴까지.
네.
후레뉴도 전에 찍지 않았나요?
찍었습니다.
네네, 이게 참 이쁘죠. 그러니까 저희는 이게 화분에 심어진 다육식물을 판매를 하지 않다 보니까 진짜 이쁜 수형인 그런 다육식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쁘죠? 지금 여기 이 3인방 조합이 너무 좋습니다.
네, 쇼츠로 앞으로도 동생이 또 많이 올릴 거예요.
네.
오늘도 또 올라갔었죠?
네네, 작품이었죠.
네네네, 해가지고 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넘어가 봅시다, 우리.
자, 여기 있습니다. 사실 이 정도만 돼도 기가 죽지는 않겠죠?
와. 아, 기 안 죽네요, 안 죽네요.
네, 근데 여러분들 여기에는 약간 슬픈 사연이 있습니다.
아, 근데 저 지금 약간 느꼈어요. 그 슬픈 사연 살짝 느껴지는데, 이쪽에서.
보면은 여기가 원래 <laughs> 하나 더 있거든요.
<laughs> 아, 이게 무슨 일이죠? 아, 그러니까요.
근데 또 가장 컸던 그런 부분이 없어졌죠.
아, 근데 이쪽에서도 살짝 느껴지고, 이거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요?
이게 사실 많이 늘어졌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 보니까 다음날 이게 끼우뚱 했는지 앞으로 엎어져가지고 수형이 <laughs> 여기나 여기가 부러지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저희가 뒤에다가 막 무거운 돌 같은 거를 올려놓고 했어요.
네. 넘어졌어요? <gasps> 어머나. 네. 네.
근데 여기 부분이 이제 다시 나온 거죠. 이 부분이 이제 여기가 이렇게 다시 나오고 하다 보니까 밸런스가 좀 맞춰졌습니다.
네. 아, 그리고 여기 안쪽에 요 머리들도 가득가득 생기면서 좀 더 맞춰졌을 것 같아요.
네네네네, 맞아요. 여기도 생기고 하다 보니까 밸런스가 다행히 맞춰졌었고, 정말 끔찍한 경험이었죠. 아침에 일어나서 저희 하우스를 한번 둘러보는데 이게 앞으로 엎어져서 다 끊어져 있다.
와.
그리고 안에 막 잎도 이제 지금은 다 났지만 그때 당시만 해도 잎 다 떨어지고 좀 웃긴 모습이 되는 거 있잖아요.
와. 와, 저였으면은 눈물이 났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이 화분 화분 크기랑 이 다육식물의 크기랑 언밸런스 하죠?
와. 네, 그러네요.
이것도 이 다육이가 도대체 얼마나 오랜 시간을 이 화분에서 보냈는지를 좀 증명하는 것과 같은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지금 이쪽으로 왔는데, 와, 여기 목대가 진짜 예술이네요.
엄청납니다. 그죠? 진짜 이쁘죠? 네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자구가 많잖아요.
너무 많아요.
자구가 많다는 거는 뿌리 상태가 엄청 좋다.
지금 이쪽 얼굴들도 다 너무 예쁘게.
그죠? 큼직큼직하죠?
네네네. 와, 그리고 목대가 <laughs> 약간 솟아나네요.
네네. 그죠? 그러니까 이게 밑에서 이렇게 쫙 아랫단 하나 깔려 있고 윗단으로 이 목대가 나오니까 그래서 밸런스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만 튀어나와 있어도 이쁘긴 한데 밑에 이게 받쳐주니까 그래서 이 위에랑, 그러니까 이 아래쪽 받치는 애랑 위에랑 밸런스가 정말 좋아 보인다. 이거 우리가 살짝, 살짝 아래에서 봐야지 이쁘긴 해.
아, 요렇게.
살짝 아래에서 봐야지.
오, 예쁘네요.
네네네네. 약간 목대를 이게 눈으로 보는 거랑 사실 촬영하는 거랑 뭐 촬영 기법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그래도
와. 아, 제가 너무 못 찍어가지고 안 담긴다, 뭐 이런 말씀이 하고 싶으신 거죠?
네, 아니요. 그게 아니라 직접 보는 게 사실은 정말 이쁩니다. 근데 저희가 최대한 그 직접 보는 것 같은 느낌을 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막 지금 동생이 지금 무릎 꿇고 앉고 있거든요.
네네네. 네네. 저 지금 땅바닥에 무릎 다 했습니다, 여러분.
네네, 맞아요. 그래서 최대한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느낌으로 지금 잘하고 있다. 네, 이거 다음으로 또 넘어갈게요. 이제 마지막, 네, 다육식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보여드릴 다육식물, 여기 앞에 있는 퍼플 딜라이트 마지막 다육식물입니다.
와, 자. 네, 마지막입니다.
네, 지금 진짜 어두워졌어요. 색감 잘 잡히나요?
그러니까요. 아, 조금 어두워요. 아, 너무 아쉬워요.
조금 어두워요? 아, 그죠, 그죠. 이거 어째서 이거 다 아버지랑 그 동생 탓이거든요.
그쵸. 영향이 크죠.
네네, 맞습니다.
제가 재촉도 했는데 안 끊어주시더라고요.
<laughs> 이거 예전 영상이 올라가 있을 거예요. 확인을 언제 찍은 건지 확인 안 했는데 제가 영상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 한번 보여주겠어요?
아, 네네네.
네.
근데 요거 진짜 크네요?
네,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게 어떤 사연이 있는 다육식물이냐?
네네. 뭐죠? 그 조그만한 포트 왜 들고 오셨죠?
<laughs> 이 포트에 담겨져 있었대요.
아, 진짜로?
아버지한테 여쭤보니까 이 포트에 담겨져 있는데 한 몸이래요. 저 퍼플 딜라이트가 한 몸 번식인 거죠.
<gasps> 잠시만요. 포트 좀 여기 근처로 와주세요.
네. 그러니까 이만한 포트에 담아져 있던 거를 여기로 옮겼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머어머.
근데 영상이 남아있다고 하니까 그거 한번 시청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나오니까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고, 보면은 한 몸이라는 게 안 믿기지 않나요?
와, 너무 큰데. 그러니까요. 지금 오빠가 약간 흥분할 정도로 신기한 사실이에요. 이게
그니까 사실 사망대도 좀 펼쳐져 나온 건 줄 알았는데 이 가운데 몸 있잖아요. 가운데 몸을 기준으로 한 몸으로 퍼진 거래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까지 생명력이 강하게 목대를 뻗을 수가 있죠?
약간 뱀이 꽈리를 틀듯이 그런 형태로 꽈리 튼 것 같은 좀 여러 방향으로 이렇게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와, 전 너무 이 목대가 너무 많으니까 당연히 여러 개 합식한 건 줄 알고.
그죠. 그리고 얼굴 사이즈가 사실은 저희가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좀 얼굴 개수가 적은 거에 비해서는 약간 좀 작아 보일 수 있긴 해요. 근데 이게 한 몸이라는 거를 감안하셔야 됩니다.
근데 작지 않은 것 같아요, 얼굴도.
<laughs> 그래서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것들이 워낙 큰 것들이 많았으니까.
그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한 몸이라는 거는 이 하나하나의 영양분을 전부 다 공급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뿌리가 같은 개체니까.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얼굴 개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다육식물들은 얼굴 크기가 좀 작아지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 정도 유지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뿌리 상태가 매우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목대도 하나하나 얇지가 않아요.
네네. 얘는 특이하게 색감이 잘 나왔네.
그쵸?
아니, 그러니까 원래 분홍색이 좀 <laughs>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보라색이 굉장히 진하게 나와 있네요.
와, 요거 진짜, 와, 이거 진짜 여러분 영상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사이즈가 정말 큰 친구거든요.
아니, 근데 제가 약간 걱정되는 건 지금 이제 제 눈으로도 어두워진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색감이 이게 지금 잘 나올까, 과연 이게 괜찮을까 하는 약간 의구심이 드는데, 이거는 하늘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 기회가 되면은 밝을 때 다시 한번 다룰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네네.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이쁜데 시간이, 이게 참 아쉽습니다. 저희가 5시 한 20분 그때부터 시작을 하다 보니까 참 아쉽게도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색이 좀, 잘 나오나요?
어둡습니다. 확실히 어둡습니다.
야, 이게 너무 이쁘지 않나요?
너무 예쁜데 너무 어둡습니다.
아니, 이게 진짜 목대가 예술이에요, 얘는. 다른 의미로 예술이에요.
와,
아까 그거는 하나 외두나 막 그런 거, 한 줄기에서 이쁘게 나온 거, 뭐 두 줄기 이쁘게 나온 거랑 그런 거랑 차원이 다른, 이 목대 자체만으로도 약간 장관인 그런 느낌.
와, 지금 진짜 이거는 와, 네, 너무 예뻐요.
네. 너무 이쁘죠?
이게 마음에 쏙 드셨나 봐요.
확실히. 네네. 근데 퍼플 딜라이트는 워낙에, 키우는 그 맛이 있는 다육식물이에요. 워낙에 좀 잘 자라고 또 목대로 두껍게 자라면서 애들이 큰 말썽을 안 부려요.
잘 자라는군요.
네네. 그러니까 어떤 다육이들 같은 경우 여름에 막 엄청 약하고 겨울에 막 엄청 약하고 그런 거 있잖아요.
무난합니다. 네, 무난하게 이쁘게 잘 커요.
무난하군요. 너무 좋네요.
그래서 더 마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좀 많은 다육이 같은 경우는 이제 얘 또 이제 여름 어떻게 보내냐, 뭐 겨울 어떻게 보내냐 그런 생각을 하는데 크게 걱정이 없다.
그렇군요.
그냥 그러니까 자식이만 있을 때 막 공부도 잘하고 뭐 자기 할 일 자기 다 잘하고 그런 아이들 뭐 걱정이 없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뭐 네네, 뭐 저는 자식이 없어서 잘 모르겠지만 그런 느낌입니다.
완전히 효자다. <laughs> 네.
네, 어쨌든간 오늘 이렇게 해서 몇 개 보여드렸는지 모르겠는데 꽤 보여드렸죠?
네, 꽤 다양했습니다, 오늘.
네, 다육식물은 진짜 어떤 환경에서 어떤 모습으로 자랄지 정말 몰라요.
이게, 목대가 멋지다, 수형이 멋지다 해도 그 목대의 모양이 다 너무 다르고 또 수형의 형태가 다르기 때문에 각기 다른 매력을 갖는 걸 오늘 잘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네네. 그죠, 그죠. 맞아요. 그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에케베리아도 좋아하지만 에케베리아는 이제 이렇게 커지잖아요. 얼굴이 커지는데 사실은 예상이 가는 그런 크기예요.
그쵸.
근데 목대로 자라는 다육식물은 어떻게 자랄지 우리가 예상할 수가 없다. 이게 또 재미거든요.
그쵸.
키우는 재미.
그쵸, 그쵸.
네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퍼플 딜라이트 컬렉션을 뭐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해봤는데, 뭐 이거 말고도 다른 거 보여드릴 게 워낙에 많기 때문에 다음에도 또 멋있는 아이들 선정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어두워져 있어가지고 뭐 이제 더 이상 보여드리고 싶어도 안 될 것 같아요.
네, 밤이네요.
네, <laughs> 밤이어서 오늘 이 정도만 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밤이 됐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